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선생님들께 한국 학교에서 한국말과 예의 바른 학생이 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선생님의 가르침은 우리를 기쁘게 만들어줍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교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좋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것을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어떤 선생님은 엄격하게 공부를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일 학교에서는 성경책을 가지고 알기 쉽게 가르쳐 주십니다. 잘 설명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찬양팀 선생님을 통해서 찬양을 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은 하나님을 넘버 원으로 사랑하고 예배하고 순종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우리를 가르치실 때 화가 나고 참기 힘드실 텐데 참으시고 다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가르쳐 주신 것, 혼내주신 것, 찬양해 주신 것, 기도해 주신 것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저희를 위해 항상 힘써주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민다의 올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 어, 부모님 손잡고 어린이 주일학교 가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은 제가 주일학교 교사가 되어 부모님 손잡고 오는 아이들을 맞이하며 가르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칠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선생님이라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구나라고 깨닫습니다. 필요한 지식 외에도 인내와 이해심 그리고 아이들을 향한 사랑과 섬기는 자세가 순간마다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어린아이들 사랑하시고 축복하셨던 예수님처럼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천국을 갈 수 있다고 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조금씩 알아가고 저도 교사로서 함께 배워가고 있습니다. 가끔은 말을 듣지 않는 아이들 때문에 제 인내심 테스트를 당할 때가 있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영혼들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메시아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그 꿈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일꾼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 중에 아브라함 링컨처럼 대통령처럼 훌륭한 믿음의 대통령이 나오게 해달라고, 제이씨 페니처럼 훌륭한 사업가도, 에디슨 같은 과학자도, 언더우드 같은 선교사도, 빌리 그라함 같은 훌륭한 부흥 강사도, 우리 목사, 담임 목사님 같은 훌륭한 목사님도, 의사도, 스포츠맨도, 음악가도, 정치가도, 요리사 등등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메시아 교회 성도님들도 저와 함께 아이들을 위해, 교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의, 저와 여러분의 기도로, 사랑으로, 섬김으로, 격려와 칭찬으로 우리 아이들은 꿈을 꾸며 성장하며 이 시대를 리더하는 일꾼들로 자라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훌륭한 선생님들입니다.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계속 쳐도 돼요. 계속. 평생교육원 선생님들도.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은 마음에 어버이시라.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박수로 감사합니다.
교육에 대한 비전은 단순합니다. 저희 목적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겁니다.
아멘.
이 세상에 이 세상을 바꾸는 사람은 주 예수님의 제자고요. 그 제자를 만드는 것은 말씀과 기도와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이, 그, 이 선생님들과 중고등 아이들 담당하는 저로서 어쩔 때는 무겁고 힘들지만 여러분께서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어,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또 우리 선생님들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이 선생님들부터 제자가 돼야지만 우리 아이들이 제자가 될 수 있으니까 그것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전은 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구원을 받고 구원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있는 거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우리가 뭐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우리의 자신이 바꿔나가지는 것이라 생각하기에 기도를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고 또 저도 같이 배우면서 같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게 모든 구원의 가장 최종적 목적인 거고 나중에 예수님 뵀을 때 저를 보고 잘했다 그런 칭찬 듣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김춘아입니다. 어, 저는 아이들에게 어, 먼저 인격적으로 성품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물론 예수님을 닮아가야겠지요. 먼저 예수님을 닮아간 다음에 인격적으로 성품이 온유하고 겸손하면서 세상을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품고 그리스도인이 된 다음에 어느 직장을 가든 어떤 잡을 가지든 정치인이 되든 경제인이 되든지 음악가가 되든지 과학자가 되든지 의사가 되든지 간 그곳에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변화시키면 온 세상이 예수님의 향기가 품는 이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이들이 참 어리거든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면 세 해가 지나면 참 변화되는 아이들 보면서 보람을 느끼고 예수님 앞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렷 경례 들어가겠습니다.